듣는데 모아가지고 밝히는 시대야. 모아서 밝히는 시대입니다. 모아가지고 제가 볼때 이 시대에 들어갔다고 보는 거죠. 지금 모아가지고. 지금 또 모여진 시대고요. 제가 모여진 시대는 계속 강조해왔습니다만, 모여진 시대고요. 사실 근데 이런 과정들이요, 사실은 그에 나와 있습니다. 정역팔경에 나와 있습니다. 정역팔경 그걸 잘 보면 그 개순수하고 그게 진행되는 겁니다. 그렇게 진행되게끔 된다고 이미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역팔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리 안 되니까, 미리 안 되니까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뭐 여기 뭐 돼 있고, 그래서 이 구체적인 단계에서, 구체적인 단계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단계에서, 아, 어떤 사람이 나타난다, 어떤 사람이 나타난다, 어떤 사람이 나타난다, 이런 것들이 쭉 써 있어요. 이 정역에서는. 근데 예전에 어른들이 볼 때는 그냥 읽었어요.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어떤 사람이 나타난다고 얘기해 준 거예요. 일부 선생님이. 이런 사람들이 등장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 등장한다면 여기 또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여기. 이 예언서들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주 통틀어가지고 잘 틀을 만들어서 정리를 하면요, 제가 볼 때 엄청난 얘기를 한다고 봐요. 특히 근데 아시겠지만 요즘 세상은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오늘도 보니까 아까 금값 얘기했잖아요. 금값 20만 원이잖아요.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22만 원이란다.
예, 22만 원이죠. 이게 사실 우리가 우리 저희 결혼할 때 돌 가면은 5만 원 있어, 5만 원. 아마 우리 다 그랬을 거예요. 선생님도 그랬을 거예요, 아마 다.
나는 금을 많이 써서 금값에 대해서는 잘 알아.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기본 상식으로 5만 원이라고 알고 있단 말이에요. 기본 상식. 근데 자, 이 선천과 후천은 뭐냐면, 이게 차이가 뭐냐면, 선천은 틀이 있어요, 틀. 알고 있지, 틀 안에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맨 가격이 변동이 그 틀이 변하는 거잖아요. 뭐 5만 원에서 뭐 4만 원 틀에? 그 정도? 그래서 4만 원 2천 원, 야, 엄청 떨어졌다. 그리고 뭐 한 5만 9천 원 되면, 아유, 많이 올랐네. 뭐 이 정도란 말이에요. 그 틀에서 움직이는 거죠, 항상. 근데 지금은 틀을 깬단 말이에요. 이 작은 차이가 이 선천 후천 간에 틀 따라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틀 따라서 전혀 생각도 못하는 새로운 틀이 나오자 한다고. 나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정역시대라고 보는 거죠. 이것이 정역시대입니다. 근데 그럼 그 틀 속에도 규칙이 있냐? 있죠. 이 안에 있는 그 아까 5만 원 선에서 움직이는 그 틀보다 이 깬 틀이 더 정확하고 더 분명한 시대라는 얘기죠. 더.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글쎄, 이제 우리가 상식적만 하자. 아까 좀 깨진 게요. 이게 참 묘한 게, 우리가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원유 때문에 막, 원유가 엄청나게 올라, 1배에서 150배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한 5년 전만 해도. 그 원인은 뭐예요? 화죠. 그리고 원유 때문에 엄청나게 막 난리쳤잖아요. 예? 그래서 원유 쑥 들어갔잖아요, 좀. 그러더니 한동안 한 3달 전? 2달 전에는 또 뭐가 가지고 막 그랬습니까? 주식가격이 난리쳤잖아요. 금융 떨어져. 지금도 물론 여파했습니다만은 주식가격이 뭐 난리 났단 말이에요. 금융. 금융은 뭡니까? 금융은 난 통하라고 봅니다. 왜 가격? 가격이 뭐예요? 수요와 공급이 마주치는 아니, 주식이라는 게 뭡니까? 가격이잖아요, 가격. 가격이 뭡니까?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마주치는 그 점이 가격이잖아요. 왜? 토예요, 토. 제가 볼 땐 금융은 토라고 봅니다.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아니, 금융이 아니라 가격이라는 자체가 토예요. 어차피 둘이 사는 사람과 마주치면서 만나는 그 지점이 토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뭐가 움직여요? 이제 금융도 들어가잖아요. 지금 뭐가 움직여요? 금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지금 금값이 대표적인 거잖아요. 그럼 다음에 뭐가 움직이겠어요? 금값 나중에 막 움직이다가 나중에 들어가면 다음에. 수죠. 그럼 수가 뭐가 있어요? 수가 대표적인 거지.
물.
물 가지고 가격 안 하잖아요. 근데 <laughs> 내가 볼 때는 글쎄 제가 모르는데 하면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비가 안 올 것 같아.
아니, 비가 아니라 이건 지금 다 가격 문제이잖아요. 지금 가격 얘기를 하는데 왜 비 얘기를 해요? <laughs> 여기 지금 원유, 이거 지금 금융, 아니 이거 주식, 그리고 금, 예? 금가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맨 처음에는 금융이 깨지고 막 움직일 때 뭐가 움직였어요? 주식이 막 깰 때 보면 금융주가 움직였습니다. 금융주 가지고 뭐 리먼 뭐예요? 예?
리먼 브라더스.
예, 예. 그래가지고 토로 움직였잖아요. 그때는요. 예? 근데 지금은 미국이 뭐가 제일 위험합니까? 자동차잖아요. 토에서 뭐고 지금 금으로 가고 있다고요. 그런 말이요. 그래서 재밌죠 또. 금까지 문제니까 지금은 자동차가 제일 문제란 말이에요. 이런 뭔지 모르는 이런 그 규칙이 있다는 거죠. 그냥 막 보시겠지만 나는 그냥 보면 이런 것이 계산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비슷합니까? 그럼 다음에 아, 수가 가겠다 안 가겠다. 우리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혹시나 수하고 관계돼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미래 올라갈 거니까 <laughs> 미리 지금 왕창 사놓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밑에 원자로 예를 들어서 자재라도 왕창 수를 구해놓으면은 만약 5만 원짜리 20만 원 돼버리면은 그 자체만 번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진짜 그렇다면은?
지금 말이요. 물들에 대한민국에 거의가 될 겁니다.
아니, 근데 물은 사고 팔지 않잖아요.
<clears throat> 상수도를 한다.
물은 사고 팔고 이 수 종류에서 이 수는 유통도 되거든요, 유통. 아, 지금 그 유통이 문제가 생기구만, 유통. 예, 유통이구만, 유통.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큰 막 움직임, 제가 말씀드린 거는 지금 이게 맞추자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면 혼란스럽고 세계 움직이지만 그 속에 분명한 규칙이 있다는 거죠. 분명한 규칙. 그리고 그 규칙이 나는 분명히 예전보다 훨씬 더 적나라하게 움직일 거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못 찾아서 지금 혼란스러운 것 뿐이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걸 안 되는 거죠. 이거에 찾을 수 있는 교본이 여기 있다는 거죠. 이게 저희 공부의 필요성이에요. 현재. 그리고 그러면 전 세계 움직이고 이 경제라든지 모든 것이 이렇게 움직이면은 다음에 어떻게 사람 없이 안 움직이겠습니까? 사람이 예전같이만 움직이겠습니까? 분명히 따라 움직일 것이라는 얘기지. 모든 것이. 그렇잖아요? 우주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예, 그러면서 이 정역의 필요성을 갖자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이걸 활용해서 말 그대로 동에 응용, 말 그대로 잘 접목해서 만약에 돈을 많이 번다. 그런데 활용해서 나온 거 아니겠어요? 이걸 활용해서 큰 민족도 크고 이걸 학문해서 하나의 세계를 간다는 걸 알려주는 그런 거잖아요. 이게 결국엔 돈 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같은 사람 모르죠. 이것만 알지 돈 버는 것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다 그 인연과 때가 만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깨우치는 따로 있고 돈 버는 것도 따로 있을 거 아니겠어요? 물론 이것도 깨우쳐 돈까지 벌면 더 좋겠지만 또 다른 문제다 이죠. 여기서 하나만 잡아도 그거 가지고만 해도 돈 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건 뭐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요. 그것도 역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얘기를 했고요. 이 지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요, 이 개가 진이고요. 우리의 진. 진 개를 움직이고요. 실제로 이거는 손개입니다. 이 손개는요, 손개는 뭐냐면 주부손이에요. 이게 두 개입니다. 바람이 두 개. 주부손, 이 손개가 주부손, 바람 두 개입니다. 바람 두 개는 뭐예요? 바람 두 개는 뭐예요? 태풍이잖아요. 태풍. 그렇듯이 이제 보면요, 이거는 하늘의 움직임이 이렇게 거죠. 하늘의 흐름이. 그게 단순하게 하늘의 움직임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의 흐름은요, 태풍의 논리로 움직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리고 이 지금 교본 자체가 태풍의 논리, 이 이치가 대부분 다 들어갔습니다. 태풍에. 정역학에 분명히 들어가 있고요. 태풍의 논리만 알면은 내가 볼 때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봐요. 제가 그걸 계속 좀 설명하고 있는 거고요. 태풍은요, 태풍은 어떻게 일어나냐면은, 오늘도 안 나오셨네요. 이 지질학 전공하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안 나오셨네요. 자, 태풍이 어디서 보냐면은, 태풍이 어디서 생기냐면은, 적도 부근에 생긴단 말이에요. 물에서, 물하고 화, 반드시 제가 볼 때는 물인 데서 화가 강한 곳에서 생긴단 말이에요. 수화가 많이 치는 거죠. 수화가 많이 치는 평에서 생긴다, 평에서. 태풍은. 그래서 수화가 만나는 중이, 마주치는 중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 음량이 만나가지고 하면은 회전을 하게 돼 있어요, 회전을. 이 우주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남자 여자 만나도 영화 빙 돈대, 이렇게. <laughs> 영화에서 봐서 빙 도는데, 어쨌든 나는 남자가 만나면 이렇게 빙 돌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만나는 점이, 제가 만나는 점이 있고, 또 만나는 점이 이렇게, 이것이 화도 계속 움직이고 수도 계속 움직일 거니까요. 그러면 만나는 지점이 어디가 모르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수하고 만나는 지점. 또 이게 만나는 따라서 규칙에서 계속 만나는 점이 있다는 얘기죠. 이 연결하는 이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시적으로. 이게 천입니다, 천.
예? 이 천이고요. 천이면은 천인데 어떻게 물이 이게 천이에서 이렇게 이 중이라는 것이 제로의 지점이란 말이에요. 이 제로의 지점이 움직이는 이 뭔가의 선이 있고, 그리고 이 물이 뒤따라서 회전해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따라 움직인단 말이에요. 세상 다 그래요. 이 기본 원리입니다. 특별한 기본 원리라고 봅니다. 그게 어디서 이 평에서 나옵니다. 나오는데.